매일 아침 9시 20분 버스를 탄다. 병원에 가려면 이 시간대가 딱 맞다. 검진도 받고 약도 받고 가끔은 물리치료도 받는다. 나이가 들어서인지 병원 갈 일이 늘어만 간다. 남편은 괜찮다며 함께 가자고 하지만 혼자서도 충분히 다닐 수 있다고 생각한다. 버스 정류장에 서면 늘 같은 사람들이 보인다. 출근하는 젊은 직장인들, 장을 보러 가는 아주머니들, 그리고 나처럼 병원에 가는 어르신들. 다들 각자의 사정으로 바쁘게 움직인다. 9시 20분 버스가 오면 운전기사 아저씨가 문을 열어준다. 40대 중반쯤 되어 보이는 분인데 언제나 무표정이다. 아침 인사를 건네도 고개만 살짝 끄덕일 뿐이다. 그래도 안전하게 운전해 주시니까 고맙다고 생각한다. 어느 날부터인가 이상한 일이 생기기 시작했다. 정류장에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 분명 버스가 떠났을 시간인데도 아직 서 있는 것이었다. 급히 뛰어가니 기사 아저씨가 천천히 오세요 라며 문을 열어주었다. 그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 처음에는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몇 번 더 반복되니 이상했다. 다른 승객들이 다 타고 떠날 시간인데도 내가 멀리서 걸어오는 걸 보면 기다려주는 것 같았다. 정말 그런 건지 확신은 없었지만 왠지 그런 느낌이 들었다. 그러던 어느 날 비가 억수같이 내렸다. 우산을 챙겼지만 바람까지 불어서 몸이 다 젖었다. 평소보다 5분 정도 늦게 정류장에 도착했는데 버스가 아직 서 있었다. 올라가서 카드를 찍는데 손이 떨렸다. 감기라도 걸릴까봐 걱정이 됐다. 할머니 괜찮으세요? 기사 아저씨가 처음으로 나에게 말을 걸었다. 네, 괜찮습니다. 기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내가 대답하자 아저씨는 조심히 앉으세요 라며 천천히 출발했다. 그날따라 운전이 유독 부드러웠다. 집에 돌아와서 남편에게 이야기했다. 여보, 9시 20분 버스 기사님이 자꾸 기다려주시는 것 같아. 남편이 웃으며 말했다. 그럼 고마운 일이네. 좋은 분이신가 보다. 그 다음 주부터는 더욱 확실해졌다. 비가 오는 날이면 버스 문 앞에 작은 수건이 놓여 있었다. 비 맞으신 분들 쓰세요 라는 쪽지와 함께. 처음에는 회사에서 비치한 건가 싶었는데 다른 버스에는 그런 게 없었다. 어느 여름날 에어컨이 고장났다는 안내 방송이 나왔다. 더운 날씨에 창문만 열고 가야 한다니 걱정이 됐다. 그런데 기사 아저씨가 개인 선풍기를 앞쪽에서 틀어주었다. 어르신들 더우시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병원에서 돌아오는 길에는 더 신기한 일이 있었다. 평소보다 일찍 끝나서 2시쯤 버스를 탔는데 내가 타는 정류장에서 기사 아저씨가 할머니, 오늘은 일찍 오셨네요. 병원 일 잘 끝나셨어요? 라고 물어봤다. 내 스케줄을 기억하고 있다는 게 놀라웠다. 네, 오늘은 간단한 검사만 받았어요. 내가 대답하자 아저씨가 미소를 지었다. 다행이네요. 건강이 제일 중요하죠. 그때부터 우리는 간단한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다. 알고 보니 그 아저씨는 이 노선을 5년째 운전하고 있었다. 매일 보는 승객분들이 가족 같아요. 특히 어르신들은 안전하게 모셔다 드려야 한다고 생각해요. 아저씨의 말에 마음이 따뜻해졌다. 그러던 어느 날 내가 넘어져서 다리를 다쳤다. 병원에서 깁스를 하고 목발을 짚게 됐다. 버스 타기가 힘들어져서 며칠은 택시를 이용했다. 일주일 만에 다시 버스를 타게 됐는데 기사 아저씨가 깜짝 놀랐다. 할머니, 어디 다치셨어요? 괜찮으세요? 진심으로 걱정하는 목소리였다. 괜찮습니다. 넘어져서 다리를 좀 다쳤어요. 내가 대답하자 아저씨가 자리에서 일어났다. 천천히 올라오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그날 아저씨는 평소보다 더욱 조심스럽게 운전했다. 급브레이크도 안 밟고 커브길에서는 속도를 줄였다. 내릴 때도 천천히 내리세요. 조심하세요 라며 배웅해 주었다. 버스가 떠나갈 때까지 뒤돌아보며 걱정하는 눈빛이었다. 그 모습을 보고 나서야 깨달았다. 이 아저씨는 단순히 직업상 친절한 게 아니었다. 정말로 승객들, 특히 어르신들을 가족처럼 생각하고 있었던 것이다. 매일 보는 얼굴들이 하나씩 가족이 되어간 것처럼. 집에 와서 남편에게 이야기했다. 여보, 우리 버스 기사님이 정말 좋은 분이야. 내가 다친 걸 보고 얼마나 걱정해 주시던지. 남편도 고개를 끄덕였다. 그런 분들이 있어서 세상이 따뜻한 거지. 다음 날 나는 작은 편지를 써서 기사 아저씨에게 전했다. 매일 안전하게 운전해 주시고 세심하게 배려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덕분에 병원 다니는 게 무섭지 않습니다. 아저씨가 편지를 받고 환하게 웃었다. 할머니, 저야말로 고맙습니다. 매일 건강한 모습으로 타주셔서. 그게 제가 일하는 이유예요. 그 말을 들으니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이런 사람이 있기에 세상이 살만하구나 싶었다. 지금도 매일 9시 20분 버스를 탄다. 다리는 완전히 나았지만 기사 아저씨의 배려는 계속된다. 비 오는 날이면 여전히 수건을 비치해두고 더운 날이면 선풍기를 틀어준다. 그리고 무엇보다 따뜻한 말 한마디를 잊지 않는다. 어제는 젊은 임산부가 버스에 탔는데 아저씨가 임산부석에 앉으세요. 안전벨트 꼭 매시고요라며 챙겨주는 걸 봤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승객을 가족처럼 생각하는 마음씨구나 싶었다. 세상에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 화려하지 않지만 묵묵히 자기 자리에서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사람들. 버스기사 아저씨처럼 작은 친절로 세상을 따뜻하게 만드는 사람들. 오늘도 나는 9시 20분 버스를 기다린다. 그리고 생각한다. 받은 친절은 다른 곳에서라도 돌려줘야겠다고. 작은 배려가 이렇게 큰 위로가 되는데 나도 누군가에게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을 것이다.